예, 그 분사 어, 마지막 시간으로 끝을 내려 합니다. 너무 오래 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 그, 그 원형부정사입니다. 이게 이제 원형부정사도 한 문제가 항상 나올 수 있습니다. 원형부정사가 이제 수동태가 되면은 그 to 부정사가 살아난다. 이게 살아난다는 겁니다. 물론 조동사 여기 이제 그 설명에서 조동사 will, shall, 뭐 could라도 뒤에는 원형부정사가 오고요. 지각동사 see, hear, feel, watch, observe, 지각동사 behold, 어, look at, 어, behold도 있습니다. behold가 look at 보다, 뭐 지각하다, 보단가, 뭐 보다, 지각하다 이런 거로 behold 같은 observe 관찰하다, watch 이런 뒤에는 지각동사 목적어 원형부동사, 원형부동사니까 오형식이 쓰는 겁니다. 오형식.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를 쓰는 겁니다. 예, 오형식 이걸 좀 고민하셔야 되고요. 사역동사는 make, let, have. 사역동사 목적, 목적어 원형부정사. 단 사역동사 help는 아, 원형이나 to부정사 다 됩니다. 관용어구인 had better route, cannot but route도 그렇습니다. 뒤에 이렇게 원형으로 온다. 아, help는 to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다. 이런 걸 생각해 보시고, 그 지각동사는 see, behold, hear, hear. 그 다음에 feel, watch, feel도 되겠죠. feel, watch. 그 다음에 observe, notice, notice도 이제 인지하다, notice 알아차리다, notice도 되고요. 그 다음에 look at 보다, 예, look at도 같고요. 보다. listen to 듣다, listen to 역시 그 지각동사가 됩니다. 알아차리다, notice 알아차리다, 그 듣다. 혹시 저 이거 아, <clears throat> 내일 갔다 오고 나면 이거 올리겠네요. 한참 일곱 개니까 늦게 다 올리지도 모르겠지만 내일은 제가 군산 갑니다. 군산 법원에 물건 보러 가는데 아, 거기는 입찰 들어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물건 확인해도 저하고 맞는 게 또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군산 한번 갔다 오고 나면은 서해안 쪽에 제가 다 돌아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어, 서산 쪽에, 서산 당진 쪽에는 제가 물건 두 개를 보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는 삽니다. 예, 내일은 아, 십일월 삼십일이니까 아, 다 돌고 십이월 일일, 일일 날은 서산에 갑니다. 서산에 가서 살지 안, 안, 안 살지 몰라도 십이월 달에는 아, 제가 물건을 어, 땅을 사러 갑니다. 확실히. 그때 사 먹고 나면은 제가 저 여기 친구들하고 술 한잔 할 겁니다. 기분 좋아가지고. 여기 이제 백이십 페이지는 I must 조동사니까 go 원형이 온다. I saw him 원형 go. 근데 수동태는 he was seen to go 이렇게 생겼다, 생긴다. 이거 수동태는 to가 생긴다. 이걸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 You had better stay. 멈, 멈추, 머물어야 한다. In bed. 침대에 있는 게 좋아. 그리고 had better not go. 예, 그거는 뒤에 go 앞에, 원형 앞에 또는 to분사 앞에, 동명사 앞에, 분사 앞에 부정어가 들어갑니다. He cannot laugh, 어, cannot but laugh. 웃지 않을 수 없다. Would rather die than yield. Would rather A than B. 예. Yield, 복종하느니 죽겠다. 이런 식입니다. 숙어입니다. Would rather A than B. B 하느니 차라리 A 한다. Yield는 자동사로 생기다, 산출하다, 양보하다, 굴복하다 되네요. Yield가 자동사로 다 되네요. 그죠? 그 다음 부정사의, 부정사의 부정은 to부정사, 동명사, 원형 부정사, 그리고 분사 앞에 온다. 이 정도 보면 되고요. 원형 부정사는 지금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예, 그 정도 보고요. 그 get, allow, order, cause, compel, force, oblige 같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일반 동사는 목적어 뒤에 to 분사가 들어갑니다. 자, 오형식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오형식. 그 이 오형식 동사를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오형식을 지금 고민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사역동사나 지각동사 말고 get, get도 일형식도, 일형식도 됩니다. 그렇지만 얻다, 뭘 이런 식으로 할 때는 다 오형식 타동사고요. allow, allow 허용하다, order 명령하다, cause 원인이 되다, compel 추구하다, force 힘을 주다, oblige 의무를 주다 할 때는 오형식으로 목적, 목적 보어가 옵니다. 그때는 to 부정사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관용어구 다음에 had better 어, 했고요. 어, cannot but feel 뭐 어쩔 수 없다. 아, nothing but, nothing but 어, would rather, would sooner, had rather, than, 어, than, A than B, B 하느니 차라리 죽겠다. Would rather, 어, would sooner, had, had rather 다 됩니다. 그래서 would rather 대신에 동의어죠. 그 다음에 would sooner도 되고요. 그리고 또 had 어, rather도, rather도 됩니다. 그 A, 그 die A, then B, B 하느니 A 하겠다. yield, 어, 항복하느니 die, 죽어버리겠다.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do nothing but, do nothing but은 오로지 하기만 하다. Do nothing but도 하나 있는데 이건 없었네요. 그 do nothing but root입니다. 오, 오로지 어, 뭐뭐 하기만 하다. 오로지 뭐뭐 하기만 하다. 네, 이런 행위도 있고요. 자, 부정사의 부정어는 그 무조건 앞에 오면 됩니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Not try to, not to smile. 뭐 의미가 다릅니다. 그 did not try, 시도하지 않았다. Smile, 웃으려고 하지 않았다지만 try not to smile, 어, 웃지 않으려고, 웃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이런 식이고요. 의미가 다르거든요. 그걸 좀 많이 봐두셔야 됩니다. Make it, uh, make it a rule, never to eat. 어, 나는 make it a rule, 룰을 가지고 있다. Never to eat between meals. 어, 중, 식, 어, 간식을 하지 않는다 하는 습관이 있다. 뭐 규칙으로 하다. Make it a rule to, 어, 규칙으로 하다. 습, 어, 숙어입니다. Make it a rule to root. 자, 부정사의 부, 부정은 그렇게 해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정사는 not, never 아니고 hardly, scarcely 이런 것도 부정어입니다. 부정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 부정어는 이중으로 못 쓴다. 이런 것도 생각해 주고. 자, 분리 부정어는 그 to 원형의 사이에 부사가 들어간다. 어, 이건 제가 어릴 때 배울 때는 문법을 안 맞는데 독해할 때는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봐두셔야 됩니다. To 부사, 원형 동사. 그래서 분리된다. He entirely failed. 완전히 실패했다. Understand. 이, 그거 이해하는데. He failed to entirely misunderstand it. 뭐 이렇게 쓰더라. 그러니까 부사를 잘 챙겨봐라는 거죠. 부사를 빼고 to 원형 부정사를 찾아야 됩니다. 자, 대부정사입니다.
That 부정사는 그 앞에 있는 to 부정사를 반복을 줄이는 거죠. 명사, 대명사하고 똑같습니다. Will you be back? 돌아올 거냐? By seven, 일곱 시까지. I will try to be back. To be back이 생략된 거예요. Back by seven. 이걸 다 생략한 게 대동사 이렇게 봅니다. 대부정사. 동사 같으면 대동사 이렇게 합니다. She would not let him, would not let him. 그녀는 그를 허용하지 않았다. Kiss. 어, let니까 kiss가 원형 맞네요. Her를, 그녀를 허용하지 않았다. Him이 키스하다 그녀에게. When he offered to kiss. 그는 제안했다. 그녀에게 키스하자고 했을 때 허용하지 않았다. Would, 거절의 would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문법적으로 볼 때 that 부정사가 많이 고민해 봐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독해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so that such that입니다. So는 부사입니다. Such는 형용사입니다. 예. No는 형용사입니다. Not은 부사입니다. 음, no는 형용사니까 no 뒤에는 명사가 옵니다. Not은 부사니까 not 뒤에는 동사나 부사나 형용사가 온다는 거고. 아, so는 부사니까 뒤에 so that 사이에는 부사 형용사가 오겠죠. 근데 such는요. Such 됐으면 그 사이에 such가 형용사니까 such 형용사가 온다는 겁니다. 어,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건데 맞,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예. So 형용사나 부사입니다. So가 부사, 어, 부사니까 부사를 수식하든 형용사를 수식하든 상관없죠. So 부사 또는 형용사 that절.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결과죠. 맞나 결과가? 아, so that may 결과 같는데. Such 관사 명사 that입니다. So that not 뭐 해서 할 수 없다. To 형용사 부사 to 부정사 이렇게 to도 역시 부사니까 부사 형용사 옵니다. It's uh, it was such a lovely day. 아, 멋진 날이었어. That he went out. 그래서 그 결과로 밖에 나갔어. Such a lovely day. Such 형용사 a day, a day, lovely day, a lovely day, a 관사, lovely 형용사, day 명사. 명사가 있어야 된다 이거죠. So는 부사니까 lovely 부사는 형용사가 오면 된다. It's so lovely.
그 다음에 어, a day가 오든 상관이 없죠. A day. That he want, 어, he went out. 이거 봐두시고, 그 다음에 he's rich. 그는 부자야. Enough to, 충분할 정도로. Enough to는 형용사나 부사가 뒤에서 수식합니다. Enough to, rich enough to buy the book. 그 책을 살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부자다. <clears throat> 저도 오랜만에 막 영어를 하니까 막 머리가 이제 막 뱅뱅뱅 돕니다. 어, 저도 지금 빨리 지금 정을 해갖고 그 관세법 책도 지금 마무리되고 바쁘, 바쁘거든요. 어, 제가 지금 그 직장일로 싸우는 것은 그 파이팅 하고 있는 것은 파이팅이 일월 달에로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여유가 좀 있습니다. 만일에 그 파이팅이 십이월 달에 있었으면은 제가 강의 준비하고 학원 강의 준비하고 이게 이거 지금 못하는 건데 참 하늘에서 도와주시는 바람에 제 개인적인 그 직장만 봐서는 십이월 달에 빨리 끝나고 했으면 좋겠는데 어, 좀 일월 달에 밀렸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 때문에. 어, 저한테 유리한 조건으로 밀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다음 달까지 그 강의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천만다행이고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 번 so that 어, he, he's so strong 형용사 맞죠? So 부사 strong 형용사 that 그는 강하다. That 이하가 할 수 있게끔 he can move the table, 테이블 이동할 정도로 이, 이동시킬 정도로 어, 강하다. He's strong enough to, strong enough to 그는 충분하게 강하다. Move the table. 그 다음에 the problem is uh, is easy, 예, is easy enough 어, for him to solve 이렇게 됩니다. 그 easy는 그 사람이 주어가 안 된다 그랬죠. 맞나? 예. The problem is easy. Easy가 지금 안 된다고 아까 한 것 같는데, 예. 사람 주어로 안 된다 easy입니다. 예, 앞에 백십팔 페이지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 정도 봐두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 too to 용법입니다. 육 번. This box is so heavy that I cannot lift it. Lift it. 이 책은 너무 무거워서 I cannot lift it. 어, 들 수가 없다. So that not이죠. Cannot. 이게 too to 용법으로 바꿉니다. This book is too heavy for me to lift. 이, 그 의미상 주어가 for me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For me to lift. 이렇게 들어가더라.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부분사는 끝났습니다. 아이고야. 근데 이제 볼게요. So that은 such 명사, so는 부사, 형용사, 관사, 부사. A lovely day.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so that not, 예, so that not이 또 얘는 잘 되어 있네요. 어, so 형용사 부사, too to 용법, for 목적어 to 부사, 대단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형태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too to 앞에 또 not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 특수 용법이래 갖고 다 돌아버립니다. He is not too old to do the task. 그 일을 못하는 게 아니고 아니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다 이건가요? 아, 대단해서 뭐 할 수 없다와 같이 차례대로 번역하면 되지만 too to so that은 not too to, not so that to는 하지 못할 정도로 한 것은 아니다. 거꾸로 올려서 번역했는데 결국 뭡니까? 아, 머리가 아프다. 그가 이저 아무리 늙을지라도 그 일을 할 수, 어, 그, 아무리 늙을, 늙, 어, 나이가 들었지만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He's not too old to do the task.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 짜증납니다. 부정에 부정했으니까 긍정이죠. 이런 것도 봐두시고요. 여기 이제 이번에 he's never too busy. 그는 바쁘지 않다. To answer the letter. 편지를 못할 정도로 바쁘지 않다. 편지할 수 있다. 이거죠. However busy he may be. 그 아무리 바쁠지라도 he can answer the letter. 그 편지할 수 있다. 양보적인 의미가 나와버립니다. 아무리 바빠도 편지 답장할 수 있다. Too not to. So that cannot but. 뭐 이거네요. 이거는 뭐, <clears throat> 그, he's too wise. 현명하다. 아, not to solve the problem. 그 문제를 못 풀 정도로, 그 문제를 못 풀 정도가 아닐 정도로 현명하다. 풀 수 있다 뜻이나요? 그는 매우 현명해서 그 문제를 풀지 못한다. 부정은 부정이니까 긍정입니다. 그래서 he is so wise that he cannot but solve. 어쩔 수, 풀 수밖에 없다. 이거네, 그죠? The statesman, 그 정치가는 is too great, 너무 훌륭해서 not to be respected, 존경받을 수밖에 없다. Cannot but root, cannot but respect. 자, 어, only too가 또 있습니다. Only too. I am only too glad. 오직 too glad. 너무 기쁘다. 어, help you. 그러면은 나는 단지 너무 기뻐서 당신을 도울, 도울 수 없다. 안 된다. 여기서는 only too는 매우 대단히 very란 뜻입니다. Only too very. I am very glad. Only too very glad. To help you. 너 도와줘서 굉장히 기뻐요. 이 뜻이고. He is too lively ready to despise the poor.
Too liable, liable to, too ready to, too apt to. 어, 걸핏하면 하다, 하기 일수다 이런 뜻이네요. 그래서 그는 is too liable to despise the poor. Despise 경멸하다, 가난한 사람들을 경멸하는 거 하기 일수다. 그는 걸핏한 가난한 사람을 멸시한다, 예, 경멸한다, despise. He is too ready to suspect his wife를 의심한다. The light is too dim for reading. 그 읽는데 너무 어둡다. 너무 어둡다. Too dim 너무 어둡다. 부정어식으로 오네요. Too dim. 네. <clears throat> 네, 이 정도 해가지고 어, <clears throat> 시각을 그 부정사를 오늘 일단 끝을 냈습니다. 더 하면은 어, 같이 또 머리가 돌아가 버리니까 아, 여기서 보면은 enough가 있고요. 아, 머리가 지금 백삼십일 페이지입니다. Destroy 파괴하다, 이거 봐두시고요. <clears throat> 어, construct 건설하고, pleasure take life 죽이다가 있고요. 동사 봅니다. 어, 동, 동사 inflict A on 어, 입히다 주다. 그 다음에 백삼십삼 페이지 as as possible, as as one can 가능한 될 수 있는 한 이런 뜻이고요. 어, 그 다음 백삼십사 페이지 밑에 means 수단 방법 기간 그 자력 어, 재산 수입입니다. 그 다음에 let should 옆에 있습니다. Let should so that, 어, so that may not 예, 이거 있고요. 그 다음에 백삼십육 페이지 좋아하다 like be fond of, have kind, have a liking for, take a fancy to 예, 되어 있고요. 좋아하다. 어, desert 사막, desert 사막, 볼모에 사막이란 사람이 살지 않는 desert 버리다, 어, abandon 도망하다, 자동사 도망하다, 탈영하다, run away from dirty. 에스에스가 더 있으면 디, 어, dessert 어, 후식입니다. Sweet food served, 어, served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mind, 예, 꺼리다 백삼십팔. Mind는 ing를 많이 쓰지만 mind ing가 있었죠. 동명, 동명사 왔을 때는 would you mind 꺼리, would you mind 이렇게죠. May I smoke in here? Yes, please. 담배 피워도 됩니까? Do you mind? Do you mind if I smoke? 담배 피는데 꺼립니까? No, I don't mind. 상관없습니다. 그런 예는 없습니다. 피지 마세요 합니다. Yes 이런 식으로 달 겁니다. No 부정, don't mind. Not at all, go ahead. 어, of course not, certainly not. 그런데 여기서 would you mind if I smoke? Yes. Please don't smoke. 담배 피지 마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 부정어 do you mind면은 아니요, 싫지 않습니다. 부정으로 대답해야 되고 no, don't mind, of course. Yes. 아, do you, would you mind if I smoke? Yes. 피지 마. 필요한 데가 없습니다. 요새. 예, 그런 거 보시고 turn on 켜고 turn off는 끕니다. Help yourself to는 마음껏 먹다 이런 뜻이고요. I am full, I have enough. 많이 먹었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백사십 페이지 oblige, 어, 강요하다, 친절히 하다 이런 뜻도 있고요. Be obliged to do, forced to do 어쩔 수 없이 하다. Oblige to 사람 thank you 예, 이런 뜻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예, for being. 어, excuse me for being late, for forgetting your name. 성함 잃어서 죄송합니다. That's quite alright. I'm sorry to have keep, have keep 완료죠. You waiting. 어, 계속 기다리게 했다는 거예요. Waiting. 이게 제가 고등학교 또 한번 놓은 거 기억납니다. Waiting. 이거, 이거는 맞췄다 할게요. I am sorry to have keep you waiting. 오래 기다리겠으면 미안해요. That's quite alright. 괜찮아요. 다음부터는 안 봐요. 약속 어긴 사람은 안 봐요. 저는 그럽니다. 그 다음 백사십육 full of 이게 가득하다. 아, 뭐 이런 게 있고요. In a hurry. Full of는 밑에 be filled with 이거하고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백사십구 페이지 admit mind 꺼리다 명사나 동명사만 온다는 뜻이고요. 어, refuse ing up to distance 그리고 streamline 유순행, 그 바람이나 물결에 저항을 주게 하는 것이 유순행이랍니다. Streamline. 그 다음에 백오십삼 페이지 first stiff stuff 치우다고 있지만 take hold of 잡다 그 by oneself 혼자서 이것도 좀 by mistake be scared to death 어, 두려움을 가지고 to 이하는 게 두렵다. 그래서 죽기가 죽는 게 두렵다 이런 식이고요. 그 다음 백오십사 페이지 take course in 어, 수강합니다. Contain oneself 자제하다. Restrain oneself 조, 중요한 단어입니다. Contain, restrain oneself. Reply 자동사 대답하고 all painting 그 be delight, delighted to do 뭐 기뻐하다. 어, time timidly 소심하다. A sigh of relief 안도의 한숨. 아, 이게 일단 부정사는 일단 끝났습니다. 이 부정사를 끝나고 나니까 이제 동명사를 다시 한번 더 할까? 아, 머리네. 머리가 이제 음.
그럼 저는 이제 좀 쉬었다가 그, 그걸 해야 됩니다. 어, 끝나기 전에 이제 그 관세법을 좀 해야 돼가지고 영어는 이렇게 해서 어, 마치겠습니다. 영어만 한 읽어보겠습니다. 예, 분사 한다고 어, 듣는 분들은 저마치 고집스럽습니다. 근데 지금 무식하게 그냥 공부해 놔는 게 좋습니다. 무식이 공부는 어, 그 길을 줄여갑니다. 지금 공부 무식하게 공부 안 해놔면은 조금 지나잖아요. 요번 달 이제 지났죠. 십일 지났죠. 늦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약한 파트는 십이월까지 그 어느 정도 잡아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좀 더 어, 실수가 나오면은 by mistake, 실수가 나오면은 일월 달까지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국가직은 이, 삼, 두 달밖에 안 남죠. 근데 지금 다음 달까지 내가 약한 걸 못 잡잖아요. 시험장 가서 못 잡습니다. 시험장 가서 못 잡으면 어찌 됩니까? 또 내년에 시험 봐야, 아, 내년, 후내년에 시험 봐야 됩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제가 내일 군산 가, 가는데 혹시 군산에, 어, 이 강의는 이제 올리면 늦게 되지만 군산에 한 시 넘어서는 그 혹시 수험생이 계시면 저한테 연락하시면은 제가 끝나고 이제 군산대학을 가봐야 되나? 그게 선배가 교수가 계셔갖고 아니면 군산에 한번 돌아보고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나면 두 시 넘어서 연락을 하시면 한 시나 두 시 넘어서 한 네 시나 다섯 시 차 타고 올 겁니다. 네 시, 다섯 시. 와서 또 통신대 가서 책을 좀 사러 가야 되고, 아, 그리고 와서 예술이 바쁩니다. 예. 그래서 오늘 다 마치고, 예, 감사합니다.